Pigtail aspiration을 위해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생리식염수를 비워 빈병을 사전에 준비합니다. 환자 접촉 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환자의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고 시술 부위를 개방합니다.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드레싱 세트를 열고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오염된 거즈 제거를 위해 장갑을 착용합니다.
Pigtail 카테터 개방을 위해 오염된 거즈를 제거합니다. 장갑을 제거한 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Three-way 마개를 개방합니다. Three-way의 연결 부위를 소독합니다. Three-way의 수혈 세트를 연결합니다. 수혈 세트를 이용해 배액을 진행합니다. 배액된 체액을 수집하기 위해 빈병에 수혈 세트를 연결합니다. 멸균 장갑을 제거한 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Drain 종료를 위해 물품을 준비합니다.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배액이 완료되면 수혈 세트를 제거합니다. 쓰리웨이 입구를 소독합니다. 새로운 쓰리웨이 마개로 닫습니다. 거즈로 고정합니다. 멸균 장갑을 제거한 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쓰리웨이 마개를 개방한 후 소독합니다. 수혈 세트를 연결합니다. 빈 병에 수혈 세트를 연결합니다. 주사기를 이용해 흡인한 후 쓰리웨이를 조작하여 적절한 방향으로 배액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쓰리웨이 입구를 다시 소독합니다. 새로운 쓰리웨이 마개로 닫습니다. 쓰리웨이를 깨끗한 거즈로 고정합니다. 멸균 장갑을 제거한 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올바른 손위생으로 우리 함께 안전한 병원을 만들어가요.